자, 평택시 인구 변화 및 입주 물량 볼 건데, 평택시가 이제 50만이 넘은 지가 한참 됐죠. 예, 평택시가 작년에 53만이었는데 올해 55만 9천, 곧 56만이죠 뭐. 예, 요렇게 인구가 꾸준히 늘어나는데, 인구 증가 추이가 작년보다 5천 명 더 들어왔다. 10월까지. 그러니까 연말까지 하면 이거 한 3만 명 될 것 같거든요. 예, 작년에 이제 10월 대비했을 때는 이렇게 들어왔는데, 연말까지 하면은 연간 한 3만 명 들어오고, 이게 3기 공장이 곧 완공돼서 이제 가동을 할 텐데, 그리고 협력업체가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, 그러면은 화성처럼 5만 명, 막 6만 명 이렇게 늘어날 거다. 이때가 사실 무서운 거다. 그러니까 앞으로 한 1, 2년 후에 협력업체 분들이 이사 오면서 집을 사잖아요. 무섭게 사실 거예요. 예, 이때는 뭐 중저가 아파트들 지금 뭐 한 4억, 5억, 6억 뭐 요 중저가 아파트들이 난리가 날 겁니다. <laughs> 난리 난리 나겠죠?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가지고, 물론 그때 가서 또 한번 또 봐야겠지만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평택시, 입주가 어느 정도가 적정하냐, 요거 아실에서 따온 건데, 요게 이제 적정선이래요. 예, 적정선이 2796, 예, 요게 이제 적정 수요. 근데 2019년도에 16,808가구, 예, 토탈 16,000, 뭐 17,000이라고 하죠. 요때 요게 딱 터지면서 가격이 쭉 빠진 거 다 겪어봤거든요. 예, 요 그래프는 입주 물량이기 때문에, 예, 요거는 입주 물량인데, 요 무렵에 이제 아파트가 미분양이 엄청 나왔죠. <laughs> 예, 엄청 나와서 그때 이제 막 할인 분양까지는 아닌데 뭐 여러모로 뭐 좋은 조건에 집을 살 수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. 한 1년 남짓. 예, 2019년도부터 2000년도 한 초반, 그 1년 안 되는 한 6개월 가까이 되는 그 기간에 굉장히 반짝 좋은 시장이 있었는데, 역시나 평택에 계셨던 분들은 그 시장을 놓치고 나서 집을 선뜻 못 사죠. 예. 왜냐면은 아, 옛날이요. 내가 그 가격이 생각나서. 그러다가 이제 계속 시간만 가는 거고, 이제 집값이 다시 예전 수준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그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어렵죠. 예. 요거는 이제 평택 입주 물량 예정돼 있는 건데 거꾸로 봐야 돼요. 2021년도 11월부터 2025년도 3월까지 현재 기준이에요. 현재 기준. 그래서 중간에 이제 뭐 더 추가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 16,538세대가 예정돼 있습니다.
2021년도부터 2025년도까지라고 했잖아요. 예, 약 4년 동안 입주하는 게 16,000세대가 들어가요. 평택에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, 예, 평택에 아까 16,000세대가 입주를 했을 때 미분양이 나면서 조정기가 왔는데, 이게 뭐냐면 그 2019년도 1년 동안이었거든요. 1년 동안 입주한 게 그거였거든요. 예, 근데 요게 약 4년에 걸쳐 입주하는 게 16,000세대예요. 그러면은 야, 이것만 봐도 알잖아요. 평택은 당분간 부동산 과잉 공급으로 조정될 일이 없다. 예. 2019년도 같은 그런 거는 없다. 그런 거 없다. 그냥 꾸준히 상승한다. 왜냐하면 인구가 지금 늘어나는 것보다 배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 순간이 평택에 이제, 예, 또 한 번에, 예, 계속 뉴스 나올 거고 또 한 번에 뭔가 이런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지금 집 가지신 분들은 지금 집이 안 팔리네, 전세가가 어떻네, 이러고 계시죠. 오히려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아니면 이제 집 못 사요. <laughs> 평택은. 예. 자, 어쨌든 저쨌든 16,538세대가 약 4년에 걸쳐서 하는데, 여기 이제 고덕 리슈빌 파크가 올 11월, 호반 서밋 또 11월, 호반 서밋 2차가 내년 5월, 더샵 시티가 내년 5월, 대광 로제비앙이 내년 6월, 이편한 세상 센터폴의 지제 쪽에 있는 거죠, 이거? 아, 비전동 쪽에 있는 거 내년 9월, 고덕 A39블럭이 내년 11월, 이편한 세상 지제가 내년 12월 해가지고 내년에만 요만큼이 입주를 해요. 예. 많이 없어요, 내년도. 예. 그리고 월이 몰려있는 게 5월, 6월 요때 좀 몰려있고 11월, 12월 요때 좀 몰려있어요. 그러니까는 중후반부터 입주 물량이 계속 나온다. 내년 5월부터 내년 12월까지는 계속 입주 물량이 나와요. 내년에는. 예. 그리고 2023년도가 되면은 2월, 3월, 3월, 5월, 6월, 9월 해서 요만큼이 또 2023년도거든요. 요것도 세대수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게 풍경채, 그리고 이안 안중역, 고덕 제일풍경채 3차, 예, 2차, 3차, 후년, 54블럭 고덕, 지제 자이, 그리고 히니타, 그리고 요렇게 입주를 하고 2024년도는 더 적어져요, 지금. 예, 더 적어졌거든요. 물론 요게 중간에 더 이제 추가되고 조합원 아파트니 뭐니 이런 게 또 빠진 게 있고 누락된 게 있고 한데, 어찌됐든 요것만 한번 봐도 중간에 갑자기 만세대급으로 뭔가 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면 조정이 어렵다는 게 느껴져요.
자, 안중 지엔아임 스테이, 그리고 평택 동문 5단지, 고덕 인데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, 이제 EBC 들어가네요. 이제 고덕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, 예. 경남 아너스 디아트가 이제 요때 쭉 들어갑니다. 25년도에 25년도까지 요렇게 봤거든요. 여기 빠진 것도 있고 한데 어쨌든 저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약 4년 동안 21년도부터 25년도까지 봤을 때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을 만큼의 대규모 공급이 없다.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대규모 공급이 없다. 다만 입주가 꾸준하니까 전세는 어느 정도 계속 눌릴 것 같아요. 특히 내년 하반기 때 있죠. 평택이 이제 내년 하반기 때 이렇게 입주 물량이 몰려 있잖아요. 여기 5월, 6월, 9월, 11월, 12월. 그러면은 내년 7월부터 계약갱신 청구권을 다 쓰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그분들 물론 높아진 전세가를 부담하셔야겠지만 이사할 집은 있을 겁니다. 고덕 쪽에 좀 많이 포진돼 있고 하지만, 근데 이제 전세 사는 게 그렇게 좋은 선택지가 아니기 때문에, 그렇게 좋은 선택지가 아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집을 사놓는 게 좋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죠. 합정주공 앞으로 어떻게 될지. 열정님이 아파트 단지도 대장 아파트가 있잖아요. 도시 중에 오산, 안성, 화성, 평택 대장은 어디일까요? 지금은 화성, 평택, 그 다음에 오산, 안성 순이겠죠. 근데 향후에는 제가 봤을 때는 평택이 굉장히 커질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철도 계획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우리가. 여기가 이제 동탄이고 그 밑에 오산 요렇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평택이 요렇게 있는데, 철도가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가요. 그죠? 그래서 여기 동탄에 SRT가 쓰고, 이쪽에 이제 뭐 GTX인가 KTX인가, 그리고 평택은 지제 쪽에 SRT, KTX, GTX가 들어옵니다. 예. 뭐 이게 서울대, 연대, 고대가 아니고요. SRT, KTX, GTX가 평택의 지제역 쪽에 다 들어오거든요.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아셔야 돼요. 고속전철 하나만 있어도 집값이 난리 나죠. 이 고속전철이라는 거는 결국은 사람을 실어 나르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서울이나 뭐 그 위에 수원이나 또는 그 위에 이제 전철을 이용해 가지고 갈 수 있는 지역들에 계신 분들이 평택으로 와서 이 열차를 이용해 가지고 출퇴근을 한다면 가능한 일일까?
세 개의 열차를 이용해서 출퇴근을 한다. 그분들은 그럼 생활권을 평택에 놓고 출퇴근을 하시겠죠? 예. 그만큼 수요가 들어온다는 거예요. 수요. 이 열차를 이용할 수요가 평택으로 들어오고요. 더군다나 이 열차를 이 세 개를, 고속전철 세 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. 돈이 되기니까 들어온다는 거거든요. 돈이. 예, 그래서 앞으로 지금 동탄도 있고 뭐 있지만 세 개의 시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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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 있잖아요. 앞으로 지금은 여기가 1등이지만 평택을 더 높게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. 예, GTX 시기상의 문제지 확정, KTX 확정, SRT 확정, 이 세 개의 고속전철이 다 있는 시가 어딘가. 잘 봐야 됩니다. 평택시가 저는 광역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대도시죠. 예, 대도시인데 더군다나 이 세 개가 전부 한 대에 정차를 해요. 안중에도 하나 더 쓰죠. 이런 시 보셨어요? 평택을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참고하십시오.